제가 제주도 여행을 갔는데 그날 하루에 세 가지 날씨를 경험을 했어요.
네.
맑은 날도 있었고 흐린 날도 있었고 그다음 비 오는 날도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사람도 날씨가 좋을 때도 있고 기분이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어 나쁠 때도 있고 흐릴 때도 있잖아요.
네. 음, 그쵸.
밖에선 밝은데 가족한테는 좀 막 그렇지 않은 분도 있고.
맞아요. 그럴 수도 있죠.
그러니까 이게 나쁘다 좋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날씨는 자연현상에 불과해요.
네네. 음. 음.
예를 들면 비는 그냥 비가 내리는 자연현상이죠.
네.
근데 비 오는 날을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뿐이에요.
음.
내가 그걸 그냥 주관적이고 자의적으로 그냥 평가하고 판단을 하는 거지, 그냥 날씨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 고유한 자연현상이에요.
음. 네.
그래서 비가 온다. 그럼 우산 쓰면 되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은 지금 이런 날씨네, 이런 캐릭터네. 그럼 그거에 맞춰서 내가 대응을 해나가면 어, 조금 더 어른답게 어, 다투지 않고 갈등이 좀 커지지 않고 소통하지 않으실까.
아하. 네. 네.
그래서 날씨를 대하듯 소통을 하시면 좋겠다.
아.
그래서 나만을 위한 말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말을 선택하자.
네네. 음.
음, 그 말씀을 꼭 드리고.